안녕하십니까. YBC 뉴스 신세아입니다. 1995년 5월 10일 평택시가 한 지붕 세 가족에서 한 지붕 한 가족으로 다시 태어난 날입니다. 평택시, 송탄시, 평택군의 세 개 시군이 합쳐져 지금의 평택시로 거듭난 것인데요. 올해로 22주년을 맞아 평택시민의 날 기념식을 성대하게 개최했습니다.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뜨거운 열기. 1000여 명에 가까운 시민들이 다 함께 박수를 치며 공연을 즐깁니다. 제22회 평택시민의 날 기념행사 현장입니다. 평택시민의 날은 1995년 5월 10일 도농 복합도시 평택시로 새롭게 출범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 시 조례를 통해 정해진 날입니다. 행사의 막을 연 우리나라 전통악기의 선율로 분위기가 무르익습니다. 기념식은 지영이 YS 앙상블팀의 퓨전 국악 공연을 시작으로 평택시 교향악단과 평택시 여성합창단의 축하 공연으로 다채로운 볼거리를 선사했습니다. 시민의 날인 만큼 다양한 시민들의 의견을 모은 메시지 영상을 상영하고 시의 미래를 이끌어갈 청소년들의 시민헌장 낭독이 이어졌습니다. 이날 자리에 참석한 공재광 평택시장, 유의동 국회의원, 평택시의회 의원 등 주요 내빈들은 축사를 통해 시민과 함께 우리 시가 경제신도시로 우뚝 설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공재광 평택시장은 시민과 함께하는 평택을 강조합니다.
우리 평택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평택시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원동력은 48만 시민들이 적극적인 관심과 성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김윤태 의장은 시민 모두가 하나 된 마음으로 시정 발전을 위해 노력해준 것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네, 먼저 22번째 맞는 우리 평택 시민의 날을 진심으로 우리 시민 모두와 함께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평택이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건 시민 한 분 한 분의 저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김기성 부의장은 향후 시정 발전을 위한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우리 시가 많은 이제 개발 또 발전의 이제 선상에서 있으면서 그동안 추진해 왔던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지금 시점에서 잘 점검하고 또 추진이 좀 덜 되는 것들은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제대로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하다.
올해로 22번째 생일을 맞이한 평택시. 지난 20년을 바탕으로 경제신도시 20년을 향한 또 한 번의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는데요. 오늘 시민의 날 기념식을 계기로 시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앞으로도 역동적인 평택시를 위한 힘찬 발걸음을 계속해 나가길 바라봅니다. YBC 뉴스 신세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이십니까? 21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삼성 고덕산업단지, LG 진위 2산업단지 등 평택은 세계 일류 기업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